새우젓 축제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단연코 새우젓일 텐데요. 새우젓 경매를 체험해 볼 수 있는 행사가 소공연장에서 펼쳐졌습니다. 신재현 기자가 전합니다.
제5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가 열린 서울 월드컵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새우젓 경매 체험 행사가 지난 19일 열렸습니다. 이번 새우젓 경매는 전문 경매인들이 아닌 지역 주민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일종의 체험 행사입니다. 사회자가 초기 경매가를 외치자 많은 사람들은 저마다 입찰을 받기 위해 목청을 높여 경매가를 불러봅니다. 여기저기 낙찰을 받지 못한 많은 사람들의 탄식이 흘러나오지만 원하는 가격에 낙찰받은 사람은 연신 싱글벙글거립니다.
예, 비싸든 싸든 상관없이 낙찰될 때는 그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축제가 자주자주 있어갖고 이런 우리 주민이 싸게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 하는데 내가 이렇게 혼자 됐으니까 다행이지 뭐. 기분 좋은 거지 뭐. <laughs>
이번 새우젓 축제는 유명한 지역의 새우젓과 특산물을 산지 가격으로 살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 마포구 대표 축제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마포투데이 신재원입니다.